네, 어, 오늘은 라오스 어, 비엔티안에 위치한 대한민국 대사관 방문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오늘 어, 결혼이민 사증에 대해서 어, 많은 대화를 좀 나눴고요. 최근에 어, 어려운 점 이런 것들에 좀 많이 확인을 했습니다. 그래서 먼저 이 라오스 결혼 비자는 어, 중요한 것이 이제 혼인 수속이 중요한데요. 어, 지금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는 거, 그런 것이 굉장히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, 전문가와 상의하셔가지고 해결하셔야 되고요. 이쪽에 이제 이거 서류를 도와준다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돼요. 그래서 비용도 지불할 거 지불해야 되고요. 그리고 정확한 프로세싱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아, 저희 문의 주시면 라오스 국제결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